안녕하세요. 비트야가자 이세입니다. 이천이십 년 첫 번째 달에 반이 지나갔고 반이 남았습니다. 비트야가자와 함께 새해를 시작한 모든 분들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암호자산 시가총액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코인마켓캡 기준 암호자산 시가총액은 전일 대비 십사조가 오른 이백칠십칠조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전일 대비 삼조 오천억 원이 오른 백팔십삼조 칠천억 원으로 전체 마켓의 육십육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 세계 상위 거래소들의 현재 시간 비트코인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업빗의 비트코인 가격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열여섯 시 기준 업빗의 비트코인 가격은 전일보다 영 점 구 퍼센트가 오른 팔천삼백십칠 달러로 상위 거래소들 중 가장 낮은 시세를 보이고 있으며, 크라켄은 전일보다 일 점 칠 퍼센트가 오른 팔천육백사십구 달러를 기록해 상위 거래소들 중 가장 높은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위 상위 거래소들의 평균 비트코인 가격은 팔천육백이 달러이며 각 거래소 간 가격 편차는 삼 점 육팔 퍼센트에서 삼 점 팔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편차를 한화로 환산하면 약 삼십육만 육천구백이십칠 원에서 삼십팔만 오천사백사십칠 원입니다. 오늘의 비트코인 관련 해외 뉴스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토큰포스트의 해외 블록체인 뉴스 오전 브리핑입니다. 모건크릭 공동 창업자 앤서니 폼플리아노가 미국이 달러화를 무기화할수록 비트코인 보급이 가속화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에이엠비에 따르면 그는 러시아나 중국 등의 국가들이 달러의 대안을 찾고 베네수엘라 같은 국가가 새로운 화폐를 만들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더 많은 국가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해 안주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으로 달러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비트코인 보급이 늘어난다면 과연 비트코인이 달러의 대안 화폐가 될 수 있을까요? 달러를 대체할 기축통화 역할까지는 안 되더라도 비트코인은 금처럼 하나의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프랑스 이십사에 따르면 베네수엘라 대통령 니콜라스 마두로가 수도 카라카스에서 출발하는 국제선 여객기는 페트로로 유류비를 지불해야 한다고 결정했습니다. 페트로는 베네수엘라 정부에서 발행되는 암호화폐인데요. 다만 이 조치가 해외 항공사에도 적용되는 것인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마두로는 작년 십이월 공무원과 연금 수급자를 위한 보너스를 페트로로 지급하는 방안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페트로는 scam 논란에 휩싸여 있다고 미디어는 전했는데요. 아이코인덱스 닷컴과 같은 리스크 평가 웹사이트는 페트로를 scam으로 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베네수엘라는 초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자국 화폐의 가치가 최고 십만 배까지 상승하여 경제 파탄국이 됐는데요. 화폐 가치가 땅에 떨어지자 그 대안으로 정부는 페트로라는 암호화폐를 발행하게 된 것이죠.
많은 논란 속에 앞으로 베네수엘라 국가화폐 페트로가 어떻게 쓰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소식은요, 영국의 금융감독청이죠. 에프씨에이가 암호화 자산 서비스 업체를 대상으로 관리 감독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규정 조항을 게시했는데요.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돈 세탁과 테러 자금 조달 잠재 리스크를 파악하고 그에 대한 평가를 의무화한다고 합니다. 규정 준수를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며 최소 한 명 이상의 전문가인 책임자를 두고 규정을 준수하며 고객을 대상으로 수시로 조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암호자산 서비스 업체가 바로 거래소죠. 거래소들에 대한 관리 감독이 강화되면 상대적으로 우리 투자자분들의 자산은 좀 더 안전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백 퍼센트 암호화폐 기반 도시 에이콘시티 프로젝트에 관한 소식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세네갈 출신 미국의 가수 겸 프로듀서 에이콘이 이른바 세네갈의 crypto city인 에이콘시티 계약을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세네갈 대통령이 에이콘시티에 이천 에이커 규모의 부지를 선물했다고 하는데요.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에이코인은 조만간 베타 플랫폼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내에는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되는 스마트시티가 부산과 세종 두 도시에 세워지는데요. 우리는 블록체인 기술이 우리의 생각보다 빠르게 산업과 일상에 적용되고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토큰포스트의 속보입니다. 지난 월요일 사토시 나카모토로 예측하는 인물 크레이그에 대한 소식이 있었죠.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원고 아이라 클라이만 측 변호사는 크레이그 라이트가 만 육천사백사 개의 주소 목록만 제공했을 뿐 키 전달자의 정보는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변호사는 원고는 해당 주소 목록을 검토하고 분석할 것이며 분석 결과에 따라 삼월 초 크레이그가 물러나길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크레이그 라이트와 데이브 클라이만이 공동 채굴한 백십만 비트코인의 소유권을 두고 분쟁 중인 건데요. 현 시세 기준 구십육억 달러 상당의 가치라고 합니다. 호주 출신의 컴퓨터 공학자 크레이그 라이트가 정말 비트코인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일까요? 십일 년이 지났지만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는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비트야가자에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아, 머리 아파. 다음 소식은요. 토큰포스트에 따르면 오늘 오후 한 시 십 분쯤 비트코인이 오 분 동안 일 퍼센트가량 내려갔는데요. 그 시각 바이낸스에서는 비트코인이 팔천육백이십구 달러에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투자자분들은 해당 종목의 단기 변동폭 확대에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의 여러 미디어에 따르면 중국 인민은행이 설을 앞두고 육십칠조 원 상당의 유동성을 공급했습니다. 음력설인 춘절 전 유동성 공급 차원에서 중기유동성 지원 창구와 십사 일물 역레포를 통해 공개시장 조작을 한 건데요. 일 년 만기인 엠엘에프 금리는 삼 점 이오 퍼센트로 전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역레포는 통화당국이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 발행된 국채나 정부보증채 등을 사들이는 공개시장 조작 중 하나입니다. 중국은 지난해에도 여러 차례 역레포를 통해 금리를 인하하며 유동성 공급을 확대한 바 있습니다. 전 세계 비트코인 에이티엠기는 현재 총 몇 대일까요? 코인 에이티엠 레이더에 따르면 십오일 기준 전 세계 비트코인 에이티엠 대수가 육천오백사십삼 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일 일 대비 약 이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통화 가치가 인정받으면서 수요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에이티엠을 통해 비트코인을 현금으로 인출하는 시대가 머지 않았네요. 코인초이스에 따르면 미국 이 위 건강보험사 앤썸이 이, 삼 년 내 블록체인으로 약 사천만 명의 의료 데이터를 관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종적으로 블록체인을 통해 보험금 청구와 지급 과정까지 포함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앤썸은 현재 하이퍼레저 패브릭, 하이퍼레저 버로우, 그리고 하이퍼레저 인디를 활용 중이며 일주일에 약 삼십만 건의 건강관리 데이터 관련 사업 거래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 세대 블록체인인 비트코인은 나의 자산을 안전하고 완전하게 이전시킬 수 있는 기술에 국한됐다면 지금의 블록체인 기술은 정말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네요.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엄청 오르고 있는데요. 코인텔레그래프 보도에 따르면 시장 분석업체 펀드스트랫은 가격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 지정학적 갈등과 미국 대선, 그리고 비트코인 블록 보상 반감기를 지목했습니다. 비트코인은 팔천백 달러에서 팔천삼백 달러 저항선을 넘어 팔천오백사십 달러 선까지 급등했는데요. 투자 심리는 전날보다 칠 포인트 오른 오십육 포인트를 기록, 중립 단계에서 탐욕 단계로 전환했습니다. 지난 뉴스에선 투자 심리가 약간 악화됐었는데요. 단 하루 만에 투자 심리가 전날보다 개선됐다는 의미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이 주요 저항선을 넘어섰고 황소는 팔천육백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다며 비트코인이 팔천 달러 이상의 강세를 지속할 수 있다면 이전 고점인 구천오백 달러를 넘어 잠재적으로 만 백 달러까지 랠리를 펼칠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세이가 진심을 다해 외쳐봅니다. 비트야 가자! 오늘의 마지막 뉴스입니다. 비트코인이 팔천팔백 달러 선까지 급등하면서 시총 이 위 암호화폐인 이더리움을 비롯한 알트코인 시장이 간만에 시원한 강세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트위터의 인기 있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메이는 최근 트윗에서 이더리움의 중기 전망이 엄청나게 낙관적이라며 올해 오월까지 이백팔십 달러 수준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현재 씨에프티씨가 관리 감독하고 있는 유일한 디지털 자산이라며 당국은 선물시장 발전, 투자자 이익 증대 차원에서 두 디지털 자산 거래를 허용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글로벌 거래소들의 실시간 비트코인 시황과 오늘의 해외 주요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달력 보셨습니까? 전년 대비 휴일이 적어서 많은 분들이 실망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시총 일, 이 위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긍정적 소식들이 많아 참 다행입니다. 꾸준한 상승 랠리를 바라며 오늘은 제이 하비스의 명언을 전하며 마치겠습니다. 승자는 구름 위에 뜬 태양을 보고 패자는 구름 속의 비를 본다. 승자는 시간을 관리하며 살고 패자는 시간에 끌려 산다. 비트야가자의 이세였습니다. 그 편차를 하나로 환산하면 약 삼십육 음, 음, 음. 일 세대 블록체인은 아.